카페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뭘까요? 단순히 판매를 올리기 위한 방법? 홍보? 오늘 생각해 볼 건 마케팅 구조에서 시장 세분화라는 것과 자리를 잡는 것에 대해서 제가 사용했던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제가 공기업 카페 창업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았을 때 마케팅 파트에서 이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과정을 알았던 건 대학교 마케팅 공학이라는 과목 수업이었어요. 우리가 새로운 물품을 출시하거나 창업을 할 때 우리는 그 시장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더 들어가서는 시장을 세분화해야 합니다. 카페 시장으로 예를 들어보죠. 이렇게 사 분면 표를 활용합니다. 이 수직선을 일단 가격이라고 생각할게요. 가격이 높고 낮고, 그리고 수평선을 전문성으로 볼게요. 전문성이 높고 낮고. 그럼 여기서 S라는 카페는 전문성도 높고 가격도 높아. 반면 M사와 E사는 가격이 낮고 전문성도 그다지 좀 낮아. T사는 가격이 좀 높지만 전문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 좀 낮아. 물론 진짜 그냥 지금 떠오른 대로 예시를 든 거예요. 이렇게 각 카페마다 시장을 나눕니다. 원래 마케팅에서는 이 시장을 이렇게 세분화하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돌리고 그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통계 프로그램을 돌리면 이런 표가 도식화돼서 나옵니다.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서 이런 마케팅 방법이 사용된다는 것을 테두리만이라도 각인을 시키려고 이렇게 말로만 예시를 드는 것에 대해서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카페 오픈할 당시에 시장 세분화를 또 예로 들어볼게요. 똑같이 가격과 전문성이라고 봤을 때 프랜차이즈 A는 낮은 가격과 낮은 퀄리티, 그 밖에 저가 커피, 뭐 그냥저냥 하는 카페들 여럿, 거기에 또 편의점까지. 프랜차이즈 B는 조금 높은 가격과 살짝은 뭐 그럭저럭 전문성, 뭐 그 대신 넉넉한 자리가 장점이었죠. 그럼 만약에 여기서 내가 자리를 잡아야 한다면 여러분이라면 어디에 자리를 잡고 싶으세요? 제 마음속? 저가 커피에 이렇게 피 튀기고 있는 싸움을 하고 있는 시장? 음 아니야, 뭐 저가 커피지만 나는 전문성을 높이겠어. 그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사의 측면에서 괜찮을까요? 제가 선택한 건 차라리 좋은 퀄리티로 조금 높은 가격대를 설정해가지고 자리를 잡아보자. 물론 그만큼의 전문성과 그 시장에서 놀았던 짬밥이 좀 돼야 되겠죠. 그럼 반대로 제 카페가 그렇게 피 튀기게 싸우고 있는 그 저가 커피 시장 그 카페와 경쟁 상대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 나는 이런 카페를 할 거야 보다도 내가 지금 들어가려는 이 시장 상황은 어떻지? 아, 이렇게 구조가 잡혀있네. 그럼 나는 어디로 들어갈까? 아, 여기에 자리를 잡으면은 실질적인 경쟁 상대들이 이 업체들이구나. 그럼 이 경쟁 상대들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차별점을 좀 둘까? 그래서 마케팅 방법, 세분화, Targeting, positioning 이렇게 해서 에스피티라는 용어도 있고요. 이렇게 차근차근 들어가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내가 집중해야 할 부분과 조금 힘을 뺄 부분도 명확하게 나눠진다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그냥 머릿속 상상만으로만 하지 마시고, 원래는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돌려서 하는 방법이긴 합니다. 사람들이 그 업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자료를 모으고 통계 프로그램을 돌리는 방법이니까요. 설문조사를 돌리고 뭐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는 지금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직접 그 시장 업체들을 정리해보고 그림 도표를 그리면서 파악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카페 혹은 직장, 어떤 시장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까? 어떤 업체들이 경쟁 상대입니까?